녹화를 안 해놓고 예배드리고 있었어요. 어, 자, 우리 함께 이제 하나님의 말씀 볼 텐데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찾아봅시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기뻐하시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볼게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자, 크게 보이죠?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아, 네. 잘 읽었어요. 어, 이 하나님의 말씀 너무나 많이 들어봤었죠? 그쵸? 어, 목사님도 예배하기 전에 종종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기도 한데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이 어떠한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가라는 것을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그 예배는 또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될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동문서답이라는 이야기 있어요. 들어본 사람 손 들어봐. 동문서답 들어본 사람. 태원아, 동문서답이 뭐야? 알려줄래?
어, 다른 사람이 질문한 거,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완전 반, 완전 다른 얘기하는 거예요.
어, 맞아. 정확하게 얘기했어. 정확하게. 어, 목사님이 만약에 주용이한테 주용아 밥 먹었어? 했는데 주용이가 갑자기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 학교 잘 다녀왔어요. 갑자기 목사님은 묻지도 않은 걸 얘기하면서 답하는 그런 경우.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동문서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동문서답하는 거는 내가 묻는 거를 다른 사람이 그 대답을 하지 않고 그것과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로 나에게 답을 주었을 때 동문서답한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왜 갑자기 했냐면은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은 한 여인과 만나게 되시거든. 그런데 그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마치 동문서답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잠깐 동문서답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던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하루는 길을 가시다가 수가성이라는 곳, 사마리아의 한 동네인데 그곳에 이렇게 앉으셨어. 앉으셔서 기다리고 계셨어. 왜냐면은 예수님은 지금 목이 엄청 마르셨거든. 그러면은 예수님이 지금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물.
뭐,
그렇지. 주영아 맞아. 물이야, 물. 그런데 물을 예수님이 분명히 길러서 드실 수도 있는데 분명히 우물 곁에 계시다고 그랬거든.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그 물을 기르려고 하지 않으셨어. 모르겠어. 그것은 원래 물을 기를 때 그것은 뭐 유대인들이 볼 때는 하인이나 아니면 여성들이 하는 일이어서 예수님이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잘 알 수가 없어. 다만 예수님은 우물물을 앞에 두시고 그냥 그것을 본인이 떠서 잡수시지 않고 기다리셨다고 하는 거야. 성경에 보면은 거기서 곁에서 기다리고 계셨어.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그 우물물에 물을 뜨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야. 물을 뜨러 와서 그것을 물을 척 퍼는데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기다리셨다는 듯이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거야. 여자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게 물을 좀 주십시오라고 예수님이 요청을 하신 거예요, 얘들아. 그러면은 그 여인이 바로 말을 하면 되겠지. 아, 예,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될 텐데 그 여인이 대답이 이상한 대답이었어. 바로 여기 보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어. 유대 사람이 왜 제게 물을 달라고 하세요? 라고 하는 거지. 우리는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 아, 예수님이 저기 우물물을 직접 푸지 않으신 것은 바로 유대인이라는 사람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서로 무엇인가 문제가 있나 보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 왜 그랬냐면요. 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사마리아 그리고 유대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땅, 이스라엘이라는 땅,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속에 속한 곳들인데, 그런데 사마리아는 조금 더 북쪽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북쪽에 있던 사마리아는 외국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점령당하게 되고 그 나라는 사마리아의 나라가 외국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사람들한테 침략당해서 우리나라가 일본이 되었던 것처럼 그렇게 사마리아도 앗수르라는 나라에 이렇게 잡혀가게 됐는데, 잡혀가면서 이상한 행동을 한 것이 앗수르의 왕이 그곳에다가 다른 나라로 다른 나라에서 자신들이 정복했던 나라의 사람들을 그곳에 다 보낸 거야. 그래서 유대 사람도 있었고 그곳에는 다른 나라 사람도 있었고 앗수르 사람도 있었고 서로 막 이렇게 섞여버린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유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아, 사마리아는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이 아니다. 저 사람들은 지금 이제는 섞여버린 사람들, 즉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싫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물을 길러서 잡수실 수가 없었던 거야. 왜냐면은 그곳에서 길러 잡수시다가 다른 사람 걸리면은 예수님이 분명히 비난받을 수도 있었거든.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야. 누군가 물을 뜨기를. 그런데 그때 그 여인이 물을 떴는데 웬걸 이 여인은 유대인이 아니었던 거야. 누구였냐면은 그 지역에 사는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던 거지. 그런데 그 여인에게 여인아 나에게 물 좀 줘라 라고 예수님이 요청하시니까 이 여인이 이야기한 거는 어? 왜 당신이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당신들 분명히 사마리아인 우리들 싫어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는 것은 다 안 받을 텐데 왜 나한테 물 달라고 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기다린 거는 남이 떠주는 물을 얻고자 하셨던 것이 아니었어. 사실은 예수님이 가장 원하셨던 한 가지는 그 물 때문이 아니라 그 물을 떠 먹어야지만 살 수 있는 이 여인 때문이었다는 거야. 우리 친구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물 먹은 사람 손 들어봐봐. 물 안 먹었어? 주용이는? <laughs> 우리 지연이도 다 먹었어?
아니요.
목사님이 위에만 오고 있었고 누가 안 먹었는지 잘 못 보겠네. 우리 호겸이 호성이도 먹었어? 어, 의지도 먹었어? 혜연이도 먹었고? 그래 그래 잘했어. 내려. 손 내려 이제. 자, 우리가 이렇게 물을 먹어야 돼. 물을 안 먹고 나는 물을 안 먹고 살 수 있다. 나 손 들어봐봐. 나는 물 안 먹고도 충분히 살 수 있다. 허인이 방금 손 들을 것 같았는데 목사님이 봤어 너.
안 들었어요.
<laughs> 우리가 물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탈수 현상이라 그래갖고 우리가 어 그냥 걷기만 해도 오늘 요즘같이 더운 날이면은 땀이 막 나잖아, 그지? 땀이 막 나면은 우리 몸에 몇 프로라고 그러더라? 칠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인가가 물로 되어 있다고 하던데 그 물이 점점 점점 없어지게 되면은 우리 몸에 있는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항상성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지면서 우리 몸이 병들어서 갑자기 찾아오지 말아야 될 병이 갑자기 생겨나면서 죽고 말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밥은 안 먹어도 물은 먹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물이 우리가 목으로 먹는, 입으로 먹는 이 물뿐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도 먹어야 되는 물이 있다는 거예요. 영적이 무엇일까? 영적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지금 우리 사람의 모습, 이 모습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자체를 지금 움직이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그런데 그 영적인 것에도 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이 필요하다는 거. 이게 무슨 말일까? 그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셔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지내게 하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신 한 가지가 있었어. 아주 어렵고 어렵게 가르쳐 주신 한 가지. 그거는 바로 사람이 떡으로, 우리가 물로, 우리가 직접 먹고 마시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지. 우리 친구들 성경 있지? 성경 지금 한번 찾아보자. 구약 성경 신명기 팔 장 사 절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신명기 팔 장 사 절, 아니 삼 절 말씀. 자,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 우리가 찾은 사람, 찾은 사람, 찾은 사람은 음소거 끄, 켜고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신명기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 자, 우리 음소거 켜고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아직 못 찾았어요?
줄이게 하시며
신명기 어딘지 몰라? 얘들아, 구약성경 이백칠십사 쪽, 여기 구약성경은 파란 거 신명기 이백칠십사 면에 있어요. 찾아보세요. 찾았어? 찾았으면은 동그라미.
신명기 여기 있다.
찾았으면 동그라미. 자, 도윤이 찾았어요.
신명기.
혜원이, 다원이 찾았어? 지윤 찾았어? 자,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네게 먹이신 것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아멘.
아멘.
얘들아, 얘들아, 오늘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 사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나려고 기다리셨던 거야. 만나려고. 마치 우리 친구들이 지금 아동 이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온라인 예배 영상을 킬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야. 기다리시면서 우리 친구들이 올까 안 올까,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 한번 이렇게 어, 바둑판을 한번 봐볼까?
우리 친구들이 올까 안 올까? 우리 친구들이 과연 와줄까 안 올까? 우리 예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 같다는 거야. 왜냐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지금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과 만나는 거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을 지금 이 여인을 만나야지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 여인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거든. 그래서 예수님 앞에 이 여인은 사실 무엇을 갖고 있었냐면은 이 마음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마음을 늘 갖고 있었어. 그래서 이 유대인들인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예수님, 당신네 유대 사람들은 뭐 당신네 예루살렘에 가야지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던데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되나요? 라고 묻기도 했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얘야, 그것은 저 산으로 가서 예배 드릴 것도 아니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 드릴 것도 아니야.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얘들아, 너희들 예배가 우리가 꼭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 건 아니야. 다만 예배를 드리러 나와야 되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야. 무슨 마음이어야 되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 수 있다라는 목마름이야. 목마름. 따라해보자. 목마름.
목마름.
얘들아, 너희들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목이 마르지? 그러면 뭘 찾아? 물을 찾지.
물.
그치, 그치. 물을 찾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목마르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충전받아야 된다는 사람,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우리 친구들 휴대폰 있는 사람 손 들어봐봐. 휴대폰 있어요. 저는 아이패드 있어요. 컴퓨터 있어요. 다 있지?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들어와 있잖아. 그런데 컴퓨터는 전원을 꼽아야 돼. 그런데 휴대폰이나 뭐 패드나 이런 거는 충전기를 안 꼽아도 얼마 동안은 살 수 있어. 그치? 얼마 동안은 그냥 지낼 수 있어. 노트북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우리가 충전기를 어느 순간에 방전되고 말 때 꼽지 않으면은 우리는 곧 죽고 마는 거야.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이 만드실 때 이렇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내가 지금 우리 친구들 우리 의지 만들어야지, 의지 이쁘게 만들어서 우리 의지 이쁘게 잘 키워야지 라고 했는데, 우리 의지에게 끝내 하나님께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의지야, 자, 받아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영을 불어 넣어주셨단 말이야. 그런데 이것은 마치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 같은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받지 않으면은 우리는 언젠가 그 배터리가 방전되고 만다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매주마다 나는 왜 매주마다 예배 드려야 돼? 엄마 아빠는 왜 맨날 귀찮게 나를 예배 드리라고 하고 목사님은 왜 맨날 나한테 문자 하셔서 예배 드리게 하시지? 라고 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는 거는 내가 아직 목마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목이 말라요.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으로 물을 주세요. 생명의 물을 주세요. 라고 우리가 그 마음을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우리 이 예배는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님과의, 따라해보자. 빨간색 글씨 시작. 만남.
만,
다시 한번 해보자. 시작. 만남.
만,
그렇지. 만남이라는 거야. 예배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과 마치 우물물 앞에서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그 여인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나실 수 있는 것처럼 우물물이 있는 곳으로 우리가 나오는 거야. 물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나오는 것. 그 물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고백을 하는 거야. 이 고백은 어떤 것이냐면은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하거든. 예수님, 저 너무 목말라요. 저에게 물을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우리가 주님, 저는 주님의 물이 없으면은, 생명의 물이 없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한 주간 살면서 또 이런 이런 죄를 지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걸 주신다는 거예요. 바로 예배는 변화라는 거예요. 변화. 이 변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 호겸아, 호성아, 호겸아, 호성아, 잘 봐봐, 얘들아. 허윤이도 잘 봐봐. 그 연줄 갖고 놀지 말고 봐봐. 얘들아, 예배에 나온 사람이 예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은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살아갈 힘을 얻는 거야. 이 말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어제까지는 내 친구들이랑 야, 난 너 싫어 막 이렇게 싸웠어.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려오셨어. 얘들아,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어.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한 거야? 그 다음날 가서 친구랑 야, 너, 나 너 싫어 이렇게 싸우고 싶다가도 그 친구를 내가 아, 예수님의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지, 나도 이 친구를 사랑해줘야지 하고 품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께서 서로 나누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아, 이거 내가 다 먹고 싶은데 친구들을 위해서 나눠줘야지 라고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힘을 얻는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 앞에 우리가 I'm a Christian이라는 이 어, 찬양을 우리가 불러봤잖아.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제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듣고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그런데 그거는 어느 곳에서 시작될 수 있냐면 바로 따라해보자. 예배의 자리.
예배의
어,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예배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래, 모든 것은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친구들 이제 어, 한 주간 살아갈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내가 이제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과 진리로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창동교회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동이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즐겁게 타는 목마름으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 믿음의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얘들아, 우리가 원래는 어, 오늘 다시 만났어야 되는 날이었는데 우리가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 연장이 됐어. 두 주간. 그래서 이번 주랑 다음 주가 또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될 거야. 그래서 요 시간이 지나면은 또 연장될 수도 있어.
네.
그러면은 또 온라인 예배 드리고 우리가 어찌됐든 늘 예배 자리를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되기를 너무너무 간절히 하고 기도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이제 목사님이 기도해 줄 텐데 어, 우리 친구들 한 가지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우리 여기 지금 어, 호겸이 있다. 호겸이. 우리 호겸이, 예, 우리 호겸이가 이제 어, 며칠 있으면은 또 이제 건강해지기 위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함께 호겸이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호성인데요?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도 늘 어, 일어나고 잘 때 다 늘 우리 호겸이를 위해서
목사님 호성이요, 호성이.
호성이에요.
호겸이 어?
호성이, 호겸이가 아니고
호성이에요.
어 호성이 호겸이 아니 미안해 호성이 호성이가 기, 어, 어, 수술을 받아야 되니까 우리 호성이 건강해지도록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호성이에요, 목사님.
알겠죠? 우선은 오늘은 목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렸는데 하나님, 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모든 친구들 하나님 한 주간 사는 동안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코로나가 우리 친구들 우리 가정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이제 한 주 뒤에 우리 호성이 하나님 아버지 건강해지기 위해서 수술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수술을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모든 의사 선생님들의 그 손길을 하나님 한치의 오차도 없게 하셔서 모든 수술이 안전하고 빠르게 잘 끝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우리 호성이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것 잘 기억하여서 힘내고 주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셔서 건강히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자리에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다시는 이런 수술 받지 않기를 원하지만 주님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손길로 모든 것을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호성이가 앞으로 더 건강히 우리와 함께 지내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아버지의 복된 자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여라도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서 몸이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 아버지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오늘 아버지 몸이 아파서 못 온 친구들에게는 더 큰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리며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앞으로 주의 마음을 통하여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을 늘 받아 누리기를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지내고, 도윤아 뒤에 친구가 왔네.
아, 제 동생, 제 동생이요.
동생이야. 동생도 안녕. 반가워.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건강히 지내고 오늘도 비 오니까 빗길 조심히 다니고 알았지? 목사님이랑 다음 주에 만나자.
네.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모두 나가도 돼요.
네.
안녕. 선생님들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